오늘은 제가 네 가지를 장로님 준비했어요.
예, 예.
이제 세 번째가 저게 또 열받는 건데, 탈북어민 강제 북송 사건에서 보시면 이제 이 검찰은요, 서훈, 조희영, 정의용에게 징역 오 년을 구형하고 음.
아, 맞아요.
노영민 사 년, 김현철 삼 년을 구형했는데, 저 허경무 판사라는 인간이 시월에 선고유예, 그다음에 노영민 기타는 유월에 선고유예를 선고했어요.
음,
저게 이제 장로님 잘 모르실 거야, 저게 정확하게.
음,
이 뭔가면 다음 보면 선고유예는요, 기소유예와 같은 거예요. 유사해요. 그러니까 이제 근데 우리가 이제 내가 이제 검찰에서 수사를 받다가 검사가 딱 보니까 이 사람은 굳이 그 재판까지 받게 할 필요는 없다.
음, 음.
그래서 재량으로 기소를 안 하는 거야.
안 하는 거죠.
유예.
예.
그러면 제일 좋잖아요.
기소유예가 검찰 단계에서 최고의 그-
최고죠. 예? 그러니까 그와 같이 법원 단계에서는 선고를 안 하는 거야.
음, 음, 무죄나 다름없네요.
선고 유예를 한단 말이지.
그러니까.
근데 저게 가장 가벼운 사건, 선고유예는 거의 안 해줍니다. 거의 안 해줘요. 어느 때야 좀 벌금보다도 가볍거든요.
음,
저게 왜 무죄나 다름없느냐? 선고유예를 하잖아요. 그 다음에는 어 저게 이 년 지나잖아요. 그럼 면소, 어, 저기 이제 법률 용어지만 아, 실질적으로 무죄가 마찬가지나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고유예 받고 이 년 지났어.
음,
그럼 재판이 없던 게 되는 거예요.
그렇지.
그게 선고유예야.
예,
그런데 여기서 시월에 선고유예, 유월에 선고유예, 시월, 유월에 이제 왜 갖다 붙이느냐? 이게 뭔가면 선고유예는 일 년 미만이라야 선고유예가 가능해요.
음,
그러니까 저건 다 형식이야. 시월에 선고유예는요, 어, 너는 시월 달쯤 되는 시월에 해당하는 사람인데 그 시월에 해당하는 선고를 안 해, 안 해준다.
음, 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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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시월에, 어, 시월에 죄를 받아야 되지만 선고유예 하겠다.
어, 또, 예. 그 다음에 노영민은 너는 유월짜리, 육 개월짜리인데 선고유예 하겠다.
음,
그게 형식으로 갖다 붙여요.
음,
저건 일 년 넘는 거는 선고유예가 안 됩니다.
음.
예.
아, 일 년 넘은 거는, 그렇지.
예, 예.
그러니까 가벼운 사건에만 가능하니까.
그러니까 저기 이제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제가 이제 보면 어떤 공무원인데, 저도 기억나는 어, 사건인데, 공무원이 양주를 한 병 받은 거예요.
음,
근데 이게 뇌물죄가 돼버리면요, 공무원 옷을 벗어야 돼요.
그렇지.
왜냐면 그거는 뭐, 이, 어, 저, 이, 뭐, 뭐, 징역 뭐, 어, 삼 개월에 집행유예 한다 해도 그건 유죄니까 옷을 벗어요.
그래, 유죄니까 벗어야지.
양주 한 병 받았는데 사안을 보니까 이 사람이 뭐 적극적으로 받은 것 같지도 않고 하다 보니까 재판부가 어떤 혜택을 주느냐. 저럴 때 선고유예를 해줘요.
음.
그러면 그 공무원은 목숨을 부지해요.
우리 통례상 뭐 예를 들면 돈을 받은 것도 아니고 술 한 병 정도 주고받는 것은 물론 상황이 좋지는 않지만 그렇지만 옷을 벗길 정도 상황은 아니라는 가벼운 사안이라 본 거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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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그럼요.
예, 예.
그런 경우도 다 안 해줍니다. 그런데 저런 케이스가 바로 선거유예가 저런 케이스예요.
음, 공무원이 평소에 뭐 활동이 좀 괜찮았거나, 어, 어, 표창도 받고, 어.
예. 뭐 표창도 좀 받고 뭐 등 했을 때, 그다음에 저 정도 가지고 그 옷을 벗길 정도의 비례성은 없다. 그럴 때 하는 건데.
근데 저거는 완전히 다르잖아.
아, 저거는 좀 탈북하면 강제 북송을 했는데, 저, 저 네 놈을 선거유예?
아니, 그날, 그날, 그날 보셨죠? 그 젊은이 둘이가 하나는 털썩 주저앉고 그냥 끌어안겨 안 가려고 막 발버둥 치는 그거를 억지로 해서 북한에 넘기는, 그러니까 저승사자한테 넘기는 거잖아.
아이, 그럼요. 주저앉지. 예. 예. 그럼요. 눈 다 감긴 상태에서 갔다가 북한으로 간다니까 털썩 주저앉았잖아요.
예. 그, 그것도 걔들 속이고 어디 가는지도 모르고.
예. 저, 저건 대한민국에 귀순을 했으면,
그리고 죄가 있는지 없는지 따져보지도 않았잖아.
아이, 그럼요. 그러니까 그 당시 이제 다 문재인이가 북한하고 관계를 다 좋게 하려다가 여기에 다 얽매여 가지고 서해 공무원 사건도 아직 결론이 안 났지만 그런 케이스가 되는 것이고, 아니, 귀순했으면 대한민국 국적자가 되는 건데,
음, 그렇죠. 서해 공무원 사건도, 에? 거기 흘러 들어간 것을, 어? 총으로 쏘고 불태워버렸잖아.
그럼요. 그것도 뭐 월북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그거들 뭐 무슨 빚이 져서 월북했느니 온갖 거짓말로 하다가 다 들통났잖아요.
예. 근데 이제, 이제 그 서해는 아직 결론은 안 났는데, 저 허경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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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친구는 보니까 우리 법은 아닌데, 저, 저 똘끼가 많은 놈이에요, 저 친구가.
문재인 사형시켜야 돼. 근데 그, 근데 그 두 명은 우리 국민이잖아. 우리 영토에 들어오는 순간부터.
그럼요, 국민이에요. 그 우리 국민을 강제 추방한 거라니까.
그러니까
뭐, 그 북한에서 뭐 죄를 많이 졌다, 그런 거, 그, 그건 정확히 확인된 것도 아니고, 그럼요.
죄를 많이 지면 여기서 확인해 봐야지. 예.
죄를 많이 졌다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죄를 많이 지면 외국으로 강제 추방합니까?
그러니까요.
아니죠.
여기서 뭔가 줘야지.
예.
그러니까 저 서훈 정영 저 새끼는 정말로 멀쩡한 국민 두 명을 젊은이들을 사지로 그것도 허위로 해가지고 끌려보낸 거잖아. 도로 넘겨준.
저 정의용이는 옛날에 북에도 여러 번 가지 않았나요?
갔죠. 그, 그리고 이 양쪽에서 거짓말 했잖아요.
예.
미국 가서는 북한이 핵 포기한다 그러고, 어, 그 다음에 그 북한 가서는 이 그냥 그 연변 핵시설만 해도 미국이 받아들일 거라고 해가지고 양쪽으로부터 완전히 사기꾼.
네. 그러니까 저 때 이제 문재인이 있었으니까 똑같은 사기꾼들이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하여튼 저건 뭐, 어, 항소해서 바로 잡아야 될 것으로 봐요.
우리나라 사법부 왜 이렇게 됐죠?
그러니까 참 이게 그 엉망이 된 게 그 이제 이런 것 같아요. 그 뭐 김일성 장학생 같이 팔, 이게 지금 엘리트 똑똑한 놈들을 에, 이 법원으로 보내가지고 이, 이 법원을 장악할 필요가 있겠다.
예, 예.
이제 그런 비, 있었잖아요.
그건 지시가 구체적으로 있었어요. 예, 예, 김일성이.
그러니까 이제 팔십 년대 그 데모한 친구들이 또 사시 또 숫자도 많이 늘다 보니까 합격해가지고 우리법 연구회를, 아, 진지전을 갖다가 진지를 구축한 거잖아요.
맘, 맘 진지를 구축했어요.
구축한 거죠.
예.
근데 어떻게 보니까 뭐, 아, 뭐, 오동훈이는 우리법이 아니라 그러는데, 야, 우리법은 아니지만 걔는 국제인권법 연구회야.
그게 우리법 후신이야.
후신이니까 말을 그렇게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오동훈은 뭐 우리법 아니다 그러는데,
그러니까 딱 뒤에 뭐라고 하냐면 국제인권법 빼고 우리법 연구회 회원에 가입한 사실이 없습니다. 야, 임마, 그러면 국제인권법 연구회가 그게 그거지.
그치? 그, 그게 해산되고 다시 이어진 건데, 그 모르는 사람은 진짜인 줄 알잖아요, 저게요.
아, 정말 눈, 눈 가리고 아웅이야. 그러니까.
우리법 연구회나 국제인권법 연구회나 다 같은 건데, 국제인권법 연구하는 놈들이 북한의 인권을 한마디라도 얘기한 적 있냐? 아이고, 참. 에이. 이건 봤죠?
네.
장로님? 네. 근데 마지막으로 김재규를 또 재심한다는 거예요. 그 중에 이재곤이가 보니까 저거 우리법 맞아요.
네.
우리법 연구회의 판사들을 한때 한 육십 명을 공개한 적이 있거든요.
음.
거기에 저 이름이 있어요. 저 이재곤이가.
아, 그래?
근데 장로님 좀 첫째 줄 읽어주실래?
십이육 사태와 관련된 김재규에 대한 역사적 재평가를 하려 함. 저게요, 뭐냐면, 사실은 역사 뒤집기가 뭐냐면, 우리 대한민국의 주류인 이승만과 특히 박정희에 대해서 악담하려는 거거든.
그렇죠. 예. 그런데 아 저거는 역사학자가 그러는 거는 내가 뭐 할 말 없어. 그렇잖아요. 고대 그 역사 교수들이 뭐 저렇게 한다든지 사회학자들이 떠든다고 하는 것은 예, 그럴 텐데, 아니 저걸 법적으로 어떻게 뒤집냐고 도대체.
음.
법원은요, 장로님, 법률적 쟁송을 하는 곳이에요. 그건 이 법에 나와 있거든요. 예, 근데 우리 장로님하고 내가 누가 더 잘생겼냐, 그거 소송 내면 법원이 받아주나요? 안 받아줘.
근데 뭐 안 받아줘도 내가 잘생긴 건 알겠지. <laughs>
아니 여하튼 간에 저거 안 받아준다니까?
그렇지.
법률적 쟁송이 아니에요.
에, 법률적 쟁송이 아니니까.
이순신과 원균이 누가 더 옳으냐?
음.
그런 거 물어보면 법원에서 미친놈이라고 해서 각한다고.
근데 그동안 했잖아. 사삼하고.
아니 그거하고 이거 또 다르죠.
아, 그래?
이거는 근데 아니 이순신과 저희 원균 중에서 누가 더 착한 사람이냐? 이런 등등의 질문은 법원이 안 받아준다니까?
법은 안 받아줘. 예.
법률적 쟁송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어, 어, 어.
그런데 이제 사삼회 같은, 사삼 같은 경우는 근데 어 이게 자기네들은 민중항쟁이다. 근데 이제 위헌 여부를 갖다 다퉜단 말이죠.
민주항쟁이다. 아, 그게, 그건 얘기가 되네.
이게. 예, 이건 말이 되는 거예요, 그거는요.
어쨌든, 예, 말은 되네.
예.
예.
그런데 아니 이제 역사적 평가한다?
김재규는 죽였잖아.
아니 대통령을 이제 시, 그죠, 시했다고 이제부터 하는데, 어?
어, 대통령 살해했잖아. 시해했잖아.
이거 왜 하나 있는데?
끝이는 뭐야?
아, 이, 아니 아니요.
예.
우리가 이제 형사소송법 사백이십 조를 보면 이제 재심 사유가 한 일곱 가지가 있는데 다는 볼 것도 없어요. 근데 장님 첫째 줄 한번 읽어주실래요?
원 판결의 근거가 된 증거의 위, 위조나 변조가 드러났다. 이 경우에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원, 그러니까 원 판결을 내렸는데 보니까 그 증거를 뭘 썼어요.
예. 예. 어.
근데 나중에 보니까 그 증거가 위조된 증거야.
음.
변조된 증거가 발견됐어요.
어.
그럼 재판 다시 해줘야죠.
그럼 재판 다시 해야지. 예, 예.
그렇잖아요. 둘째 줄이요.
원 판결의 기초가 된 증언의 허위가 밝혀졌다.
그 증인이 증언을 했는데 그걸 기초해서 판결을 내렸는데, 예.
그렇지, 증언. 예. 제가 죽였답니다 했는데, 예.
근데 보니까 그게 허위가 드러났어요.
어.
그럼 다시 해줘야죠.
다시 해야지. 억울하고.
저럴 때 하는 거죠.
어.
세 번째는
무죄가 될 만한 새로운 증거가 발견됨.
그러니까 이게 유죄가 됐는데 그 당시에는 증거를 발견 못했어요.
예. 음.
그랬는데 새로운 증거가 발견됐는데 그 증거가 이 무죄, 이 유죄를 무죄로 만들 만큼 강력한 증거 능력이 있는 증거가 뒤에 발견됐어요.
음. 음, 예를 들면 뭐, 어?
그러,
칼로 찔러서 칼이 물적으로 증거가 제출됐는데, 걔가 손에 들고, 그건 나중에 확인해 보니까 뭐 디엔에이 검사 결과 이 사람 게 아니고 뭐 어쩌다, 뭐 그런 증거가 있으면, 예.
예. 그렇지. 그런 거. 그런 거는 어떻습니까? 다시 해줘야 옳지요.
새로 증거가 발견됐으니까.
저게 이제 형사법에 나와 있는 이제 재심 사유인데, 실제로 재심은, 어, 이, 아이, 물론요.
음. 잘 안 받아지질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낙타가 바늘귀 들어가듯이 저거 안 받아줍니다.
음. 음.
저거는 경기 일으키는 사건들이에요. 왜냐면 저건 검사도 잘못했고 판사도 잘못된 거 아닙니까?
그렇지.
그렇죠?
다 잘못.
그러니까 판사들이 저거는 파, 법원 전체에 대한 위상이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저희 거의 안 받아줍니다, 저거.
음. 음.
그랬는데 여기 보면 넷째 줄에 보면 김재규의 사례를 정당화하려 하는 거 아니겠어요, 저게요?
정당하려고 하는 거예요. 저게 저런 재심을 청구하고 하는 이유는 아주 심플해요. 대한민국의 역사적 정당성을 뺏으려는 거거든요.
맞아요.
그중에 핵심 인물을 역사적 정당 탄핵함으로써 대한민국 자체가 불의한 나라로 만들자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박정희가 독재자고 김재규가 의인이다.
의인이라고.
그걸 만들려고 하는 거죠.
아예 뒤바꾸는 거죠.
예, 뒤바꾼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대한민국은 잘못된 나라라고 이야기할 수 있거든.
그런데 그럼요.
그러면.
아니 그거를 역사학자가 말하는 건 모르겠는데 저기에 나는 이제 아직 정확히 못 봤지만 어, 재심은요, 장로님 받아들이잖아요.
음.
그럼 거의 인용됩니다.
그렇지.
왜냐면 이게 재심이 어렵잖아. 근데 보니까 어 이게 재심을 어, 이걸 해볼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했다고 하는 것은요. 재심 사유가 설득력이 있다는 뜻이거든요.
설득이 있다는 뜻.
그러면 대부분 인용되는 거예요.
그렇지.
저게.
안 그러면 아예 재심을 안 받아들이지.
안 받아주죠. 거의, 아니, 뭐 거의 안 받아주니까.
음.
그랬는데 재심을 받아주면 거의 인용되거든요. 저게요.
음.
청소년 참 이게 이 나라가 이재곤이란 친구가 우리 법인데 저게 그 이 박정희 대통령을 김재규가 시해한 사건을 가지고 저 박정희를 저 이 독재자로 전락시키고 김재규를 의인화시키려고 하는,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혁명이거든요.
그렇죠. 이렇게 혁명이죠.
이게, 이게 혁명이에요.
음,
그러니까 지금 사실상 권력 교체만 혁명으로 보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어, 권력 교체도 그 정당성에 기초해야 권력 교체가 혁명의 그 예를 들면 정당성을 부여받거든요.
음,
그러려면 그냥 단순히 혁명만 무력으로 권력을 잡는 것뿐만 아니라 거기에 대한 내용들을 갖고 들어갑니다. 항상. 그래야 대중들을 설명할 수, 설득하고 대중을 그러니까 자기 편으로 선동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선동할 수 있고 자기 편을 끌어들일 수 있으니까.
그래서 항상 예를 들면 무력과 그다음에 권력을 향한 교체와 그다음에 저런 식으로 역사를 뒤집기가 함께 다 같이 들어. 그게 혁명운동의 그 뭐라 그러나 그 세트예요.
음,
그러니까 저런 걸 보면 혁명운동이 지금 아주 폭넓게 진행되고 있다고 봐야 돼요.
맞아요. 아, 노골적이야. 그렇죠? 폭넓으면서도 부끄럼도 없어.
노골적이지.
노골적으로 해, 노골적으로.
네. 참.
제가 오늘 준비한 건 네 가지 전부입니다, 장로님.